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님들, 반갑습니다. 세안입니다. 세안TV. 자, 오늘 소개할 차량은 또 포터입니다. 포터, 계속 포터만 제가 광택을 내고 그러는 것 같은데 짬짬이 다른 일도 하면서 포터만 지금 광택 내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아무래도 화물차 전문이다 보니까 정말 많이 갖고 오세요. 이것도 접대 그 풀옵션 포터 했던 사장님네 또 옆에 공장입니다. 옆에 공장님 차가 또 의뢰해 주셨는데, 요런 데 보시면 요런 거 좀 지워달라고 하시고, 요런 물때하고 실내가 좀 더럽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실내가 지금 요런 것들이 지금 흙먼지가 엄청나죠. 요런 거는 가급적이면 깔고 다니지 마세요. 안 좋아요. 먼지 봐. 먼지 이거 너무 많이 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실내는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생활기스나 이런 것들이 지금 오래된 이제 포터의 전형적인 모습인 거죠. 이게 작업복 입고 탄 거예요. 작업복 입고 타면 항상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. 요거는 깡통이에요. 깡통. 포터 깡통인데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없죠. 핸들에 아무것도 없는 것들이 포터가 이제 깡통입니다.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요런 모습들 볼 수 있는데 뭐 그렇게 더럽지는 않습니다. 담배도 조금 피신 것 같고, 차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실내가 그렇게 더 깨끗한 차량은 아니에요. 실내를 좀 신경 써달라고 해갖고 실내를 깨끗하게 세차할 예정이고, 요런 물때들 이런 거 보이시죠? 요런 물때들 잡아야 되고, 이렇게 보시면 광택 내야 될 부분들은 뭐 이런 거죠. 이렇게 이런 물때들이 포터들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돈 벌러 다녀야 되고 일하는 차이기 때문에 세차할 시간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이 포터를 광택 내거나 세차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없지만, 그래도 이렇게 주말에, 오늘 토요일이거든요. 주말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더러운 부분이고, 주말에 지금 저한테 맡겨 주셔가지고 세차를 그리고 또 광택을 맡기시는 거예요. 요렇게 한번 해 놓으시면 그래도 한 1년은 가죠. 이분들 계속 더럽게 타는 게 아닙니다. 세차를 안 해서 더러운 거지. 이런 것들도 보시면 기스 많죠. 이렇게 세차를 많이 안 해서 더러운 거지 차를 더럽게 타시는 분들은 아니세요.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포터 타시는 분들 대부분 그렇습니다. 이런 것들, 요거 뭐겠어요? 저기 보이시는 가드예요. 제가 떼라고 했습니다. 이 가드 다는 순간 또 망가지는 거예요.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
물때 이런 것들이야 지워지겠지. 이런 가드를 왜 붙이는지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부식이 좀 있네요. 아, 참, 이 차도 부식 한번 볼까요? 자, 보시면 뭐 어마어마하죠. 여기 무조건 있습니다. 그래도 여기 대구차들은 부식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많이 없죠. 이런 것들이 차가 연식이 이것도 6, 7년 정도 됐는데 부식이 많이 없는 건 대구차들이 확실히 염화칼슘을 안 맞으니까 차들이 깨끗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쪽 편도 보시면 여기도 이제 조수석도 보시면 이렇게 더럽죠. 이런 것들이 깨끗해 보이는 것보다도 더럽습니다. 더러울 수밖에 없는 게 계속 작업복을 입고 그 생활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 조수석은 이 그 운전석보다는 많이 더럽지 않은 걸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런 거 또 보여드리는데 먼지 뭐 살벌하게 나온다 보시면 돼요. 왜 이런 걸 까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반 고무 매트 좋은 거 있잖아요. 좋은 거 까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먼지가 엄청 많습니다. 이렇게 물때들 이런 거 있고, 근데도 전반적으로는 깨끗한 차량인 거죠. 자, 오늘도 포터 광택 내볼 거고요. 이렇게 광택 내볼 거고 세차하러 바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주말이니까 주말에 답게 일찍 퇴근했어야 되는데 오늘 일이 많았네요. 뭐 세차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도 좀 많이 더럽죠. 이렇게 보시면 이런 물때들 다 잡아내고 광택기로 싹 밀어야 됩니다. 그렇다면 오늘도 세차 빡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차로 바로 가자. 자, 1차 광택이 끝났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1차 작업 후에는 뭐 먼지도 좀 있고 이렇게 닦아 놓는다 해도 차가 뭐 지금 이렇게 보면 깨끗하겠지만 뭐 전체적으로 마무리가 된 상태는 아니죠. 이제 2차로 마무리 작업하면서 광택도 싹 더 올리고 이렇게 타이어도 닦고 뒷부분도 이제 좀 깨끗하게 하고, 이렇게 보시면 이제 녹 같은 게 많이 있는데 이런 녹들은 무거운 거 올리시면은 대부분들 이렇게 쭉 보시면 녹이 많죠. 그러니까 무거운 거 올리시면은 이렇게 녹이 납니다. 이 철판 해봤자 이거 굉장히 얇은 철판이에요. 뭐 차 바닥 하시면은 뭐 그렇게 두꺼운 철판을 올리는 게 아니고 그냥 아주 얇은 철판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계속 녹이 나면 어쩔 수 없어요. 계속 이렇게 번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근데 방법은 뭐냐? 이 밑에 철판을 바꾸거나, 이 철판 바꾸는데 비싸겠죠. 그래 안 그래도 뭐 15만원 20만원 정도 달라고 할 겁니다. 이 철판 하나 바꾸는데도 굳이 그럴 필요 있느냐. 그러니까 이걸 하려면 은분이 나는 스프레이를 뿌리던지 아니면 뭐 그 다른 색깔의 스프레이를 뿌리더라도 이 녹방지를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거 싹 번져요. 이게 이제 라인 타고 쭉 올라가겠죠. 녹방지가 계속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왜냐면 녹은 한번 나면 계속 번지는 거기 때문에, 요즘 뭐 선전 나오는 것 중에 뭐 녹방지가 된다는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 싹 다 제가 봤을 때 써봤는데도 다 별로예요. 할 필요 없어. 그냥 2,000원짜리 라카 사서 뿌리시는 게 최고입니다. 칠을 뿌려 놓는 게 그 무슨 뭐 오일 투영되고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 어차피 이게 코팅이 벗겨져서 녹이 난 거기 때문에 뭐 다른 생각 할 필요 없이 좀 보기 싫어도 녹보단 낫잖아요. 칠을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선택은 뭐 본인이 하시는 거니까 저도 이 차를 갖다 주면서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저거 저렇게 놓지 마시고 계속 저렇게 놓지 마시고 한번 라카를 뿌리시는 게 어떠냐 하고 권유를 해드리지만 저는 뿌려드리지 않습니다. 뭐 밑에는 제가 뭐 깨끗하게 보이고 잘 뿌리니까 할 수 있지만 저거는 이제 본인 선택인 거죠. 그러면 1차 작업 끝났으니까 마무리 작업 이어갑니다. 참고로 이거는 다음날 영상입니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컷하고 잘라갑니다.
Abracadabra, these bitches know I got answers. The way I pose for the cameras, they be like, whoa, like whoa. And just when they thought it was safe.
자, 광택 끝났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 볼 수 있죠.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타이어도 깨끗하고, 이쪽으로 보시면 천장도 깨끗하게 잘 나왔죠. 이렇게 보시면 화물칸도 깨끗하게 잘 나왔고요. 또 밑에 부분 깨끗하죠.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자꾸 이렇게 한 번씩 칠해드리는 게 깨끗해지면은 뭐 보기도 좋지만 다음번에 부식이 진짜 많이 안 생겨요. 이건 진짜 경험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다른 것 때문에 이걸 여러분한테 뭐 이걸 속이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적재함판도 깨끗하고, 프레임에 제가 그 계속 그 라카를 칠하는 게는 다음부터 부식이 안 생기면 뭐 사장님한테도 좋았고 저한테도 좋은 거기 때문에 이 차를 아끼는 마음에 제가 계속 뿌려드리는 겁니다. 서비스로 뿌려드리는 거예요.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이거 시간과 그 돈 투자해 갖고 사장님들한테 이걸 계속 그냥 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, 이게 나쁘면 제가 라카를 그 프레임에 뿌리겠습니까? 안 뿌립니다. 예, 그런 거 아니고 차를 좀 더 오래 타라고, 그리고 부식 나지 말라고 제가 계속 뿌려드리는 겁니다. 그러면 오늘도 세차 즐겁게 했고요. 다음 일이 있어서 그러면 바로 끊고 저는 다음 일 하러 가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
오늘 영상 끝. 오늘의 교훈, 역시 보시겐 락카지.